안녕하세요, 꿀먹입니다. 오늘은 저번 주에 했던 mri 결과를 듣고 항암 치료를 진행하기 위해서 병원에 다녀왔습니다. 가장 먼저 이벤트 부위에 대한 설명을 듣고 이미지를 확인했습니다. 확인해보니까 이벤트 부위는 저번에 찍었던 때와 같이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방사선 치료를 하고 생긴 상황인데요. 그래서 여러 가지 조건을 확인해 보시고 문제가 있다고 보일 증거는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왜 하얗게 보이는지 그 상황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셨는데요. 선생님께서 이해하기 편하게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죽어있는 뇌 조직 부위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살아있는 뇌 조직은 조영제가 하얗게 나오지 않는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죽어있는 뇌 조직은 하얗게 나올 확률이 더 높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다행히도 지금은 한숨 돌릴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후 몸이 점점 좋아지는 것 같다고 말씀하시면서 씩 웃으셨습니다. 칭찬을 들으니까 정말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면서 한마디 더 해주셨는데요. 제가 앞으로 1년에서 2년을 문제없이 잘 보내면 장기적으로 괜찮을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올해와 내년이 아마 승부처가 될 것 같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말씀을 들으니까 바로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심장이 흥분되는 느낌입니다. 지금도 할 수 있는 노력을 많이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혹시나 놓치고 있는 부분이 있을지 생각을 하게 되는 말이었습니다. 한번 해보자는 건가? 그 승부 받아주겠다. 저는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